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도 충분히 만날 수 있는 바둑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먼저 자, 생각나는 수가 치받는 거거든요. 치받으면은 백이 이쪽으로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쪽으로 늘겠죠. 자, 그때 자, 젖히는 건 막아서 안 되니까 자, 치중 가는 수가 있거든요. 자, 치중 가면은 자, 모양상 백이 이쪽으로 붙이겠죠. 네, 그때 흑이 젖히는 수가 이제 최선인데 이렇게 젖히는 거는 이렇게 따라서 안 되죠. 아, 단수 치는 게 최선인데 자, 이쪽으로 받아서 두면은 이제 백이 다 잡히는 건데 자, 백이 이쪽으로 네, 패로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네, 패로 버티는 수가 있어서 요거는 네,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정답이 될 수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젖히는 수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거는 그냥 늘어가지고 자, 흑이 이쪽을 줄 수가 없죠. 지금 이미 젖혀가지고 이쪽 수가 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이쪽으로 받아야 되는데요. 자, 이쪽으로 막아서 자, 요거는 요 자체로 산 겁니다. 네, 요 자체로 뭐 이쪽으로 두면 이쪽으로 둬서 자, 이쪽으로 두면 이쪽으로 둬서 마찬가지로 이쪽을 받아서 자, 맛보기가 됩니다. 네, 충분히 아실 수 있는 모양이죠. 네, 그래서 이것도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걸 끊어도 뭐 이런 식으로 지켜서 네, 모양상 여기 좀 깔끔하네요. 이렇게 지켜서 역시 백이 살아버립니다. 자, 끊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요거는 그냥 이쪽을 막아서 백이면 뭐 이쪽으로 살아서 이것도 안 되죠. 네. 그래서 그렇다면은 여기를 두는 게 아니라 먼저 치중 가는 수가 네. 자, 좀 좋아 보이는데요. 자, 요거는 백이 이쪽으로 받아서 자, 이쪽을 끊으면은 물론 이 두 점이 떨어지긴 합니다. 뭐 두 점이 떨어지긴 하는데 자, 이렇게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받아가지고 뭐 흑이 이쪽으로 오면은 이쪽을 잡아서 사니까 이제 이쪽을 잡아야 되거든요. 아니면 뭐 이쪽을 주거나 네, 요거는 네, 뭐 이쪽으로 받아도 되죠. 받으면은 자, 흑이 이쪽으로 받아야 되는데 이제 살게 되죠. 좀 젖힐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네, 뭐 되겠죠.
어쨌든 이쪽으로 뚫리면 좀 골치 아파집니다. 그래서 자, 했을 때 자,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백이 이쪽을 둬서 네, 요거는 백이 사는 형태가 되죠. 이쪽을 두면은 이쪽을 둬서 안 되고, 자, 이쪽을 두면은 백이 이쪽을 둡니다. 언뜻 보기에는 수가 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안 되죠. 자, 이쪽으로 둬도 이쪽을 단수 쳐서 따면 패가 아니죠, 이건. 이쪽을 두기 때문에 여기를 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백이 절묘하게 살아버리는 형태가 돼버리죠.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답은 자, 이쪽으로 붙이는 수예요. 자, 이쪽으로 붙이면은 이어주면은 이쪽 그냥 잡아서 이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자, 백도 버텨야 되죠. 이렇게 치받아서. 자, 요 치받는 수 한 수입니다. 다른 수는 다 바로 끝납니다. 자, 요 수만 좀 살펴볼 텐데요. 자, 그러면은 그냥 흑이 막습니다. 자, 막고 백이 이으면은 자, 건너가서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두면 있겠죠. 단수 쳐도 역시 안 되고요. 그래서 백은 이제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잘 왔는데 자, 먹여쳤을 때 요렇게 따버리면 안 돼요. 또 그러면 백이 패도 안 나고 삽니다. 이쪽으로 붙여서 패도 안 나요. 이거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또는 자, 단수를 쳐도 이쪽을 단수를 쳐서 자, 어떻게 되나요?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을 따야 되는데 자, 이렇게 이어가지고 요거는 안 되죠. 백이 살아버립니다. 자, 잘 왔는데 여기에서 따는 거는 백을 살려주는 수고요. 자, 여기에서 또 기가 막힌 수가 있습니다. 자, 잠시 기회를 드리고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찾으셨나요? 자, 이쪽으로 치중 가는 수가 있죠. 자, 이게 무슨 수냐? 자, 백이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자, 일단 따는 거는 자, 끊어서 안 되죠. 환격으로 두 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 잡아도 백이 다 잡혀버리죠. 이걸 따는 걸 봤습니다. 자, 여기를 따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쪽을 끊어서 네, 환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쪽 어딘가를 둬야 되는데, 자, 뭐 이으면 이쪽을 이어가서 한 집도 안 나죠. 자, 한 집도 안 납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치받는 수가 유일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수인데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따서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요게 아주 묘수가 아주 절묘한 수입니다. 자, 대응할 방법이 없습니다. 자, 백 입장에서는 대응할 방법이 없어요. 여기서 끝입니다. 그냥 다 백이 잡혔습니다. 네. 다양한 변화를 살펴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붙인 다음에 백이 버텼을 때, 네, 이쪽을 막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있는 걸, 네, 봤었죠. 한 가지 더 변화를 살펴볼게요. 자, 여기 또 여러 가지 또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이 젖히는 수도 실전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젖히면은, 자, 흑이 이쪽으로 뒀을 때, 자, 이쪽으로 둬주길 바라는 거죠. 네, 이쪽으로 두면은 백이 이쪽을 둬서 또 수가 나요. 이건 땄을 때 이으면 아까랑 좀 비슷하죠. 백이 사는 형태가 돼버립니다. 자, 젖히는 수도 좀 검토를 했었어야 됐네요. 자, 젖히면은 이쪽으로 둬서 백이 사는 형태가 되죠. 여기 이을 수도 없어요. 여기 이어서. 이건 이쪽을 이어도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 젖혔을 때 흑이 이쪽으로 젖히는 수도 안 됩니다, 지금. 네, 어떻게 둬야 될까요? 여기 또 나가는 수도 마찬가지로 안 되죠. 자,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자, 이쪽으로 치중 가면 됩니다. 네, 이쪽을 치중 가면은 이쪽을 받으면 자, 끊겨서 아까처럼 두 점이 떨어져서 안 되죠. 백 입장에서. 그래서 백은 이제 양쪽을 줄 수 있는, 자, 여기 치받는 수를 좀 둬야 될 것 같은데, 자, 치받았을 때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이때 여기 단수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어서, 자, 요것도 조금 뭔가 안 될 것 같죠? 이것도 걸려든 겁니다. 단수 치고 해도 지금 두 집이 나기 때문에, 자, 여기 단수 치는 거는 안 되고요. 자, 이쪽을 막는 수가 좋은 수죠. 자, 이쪽을 막으면 여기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을 치받아서 둬야 되는데요. 자, 이때 이쪽을 먹여치는 거는, 자, 또 한번 백한테 기회를 주는 거예요. 요걸 땄을 때 뭐 이렇게 둬서, 네, 이걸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수순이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이걸 먼저 둬야 돼요. 이걸 둔 다음에, 자, 단수가 됐죠? 단수가 되어서 이제 이어야 되는데, 그 이후에 이쪽을 먹여쳐서 딸 때 또 먹여칩니다. 요런 수순으로 가야 합니다.
자, 이 젖히는 수가 오히려 더 백 입장에서는 살 수 있는 기회는 좀 볼 수 있겠네요. 실전에서. 네, 있는 수만 봤는데, 자, 젖혔을 때 이쪽으로 되면 또 기회를 주는 거고요. 바로 치중 가는 수가, 네, 좋은 수라는 걸 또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